스승께 약속한 10만 청년 육성. 그 도전은 바로 우리 집에서 시작된다. 일가활약이 곧 청년 육성이기에 우리 집의 작은 승리가 창립 90주년의 위대한 승리로 이어진다. 올 여름 휴가는 특별한 곳에서 보내기로 한 김진화 지구부장 가족.
어?
도착한 곳은 바로 한국 SGI 진천 연수원이다.
여기서 저기 있었잖아.
2년 전 3남매가 모두 입회하며 일가활약을 이룬 지구부장 가족. 3남매를 학회로 이끈 결정적인 이유가 있다는데 과연 무엇일까?
종교를 믿음으로써 아버지가 조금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
넓은 눈으로 이 SGI에 대해서 많이 바라볼 수 있는 본보기가 되셨어요, 아빠가.
아버지의 어떤 변화가 자녀들의 마음을 바꿨을까? 그 작지만 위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자. 아내를 통해 6년 전 입회는 했지만 한동안 좌담회만 겨우 참석했다는 김진화 지구부장. 하지만 불법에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까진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았다.
건설 경기가 불경기임에도 그 일이 끊이지 않고 저는 일을 계속 연결이 됐어요. 결제도 또 매달 매달 결제가 돼가지고 신심에 대해서 내가 느낀 게 무지하게 많았어요.
확신은 자연스럽게 장년부 활동으로 이어졌다. 지난해 지구부장 사명을 받고 올해는 황금해로서 단련받고 있다. 그러면서 점차 외적인 공덕이 아니라 내면의 변화에 눈뜨게 됐다.
제 자신이 언행이 무지하게 바뀌었어요. 옛날엔 성격이 급했는데 성격이 차분해지고 상대방의 대화에 귀 기울이며 배려하는, 그리고 이해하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변화를 가져온 불법. 자연스럽게 아이들에게도 알리고 싶어졌다. 그것은 아버지로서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다.
근데 올해는 내가 무수한테 일가라 시키려고 내가 그 <laughs> 목표를 했어요. 내 기업문에. 그런데 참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맨 처음엔 대화를 안 나눴어요. 큰 애나 작은 애나. 근데 지금은 서로가 내가 마음을 열고 어떻게든 간에 말도 좋게 하고 어린애들 생각으로 내가 가니까 대화가 되더라고요.
아버지의 변화에 가장 먼저 입회한 장남 민준 씨. 아버지와 함께 신문 활동을 할 정도로 성장했다.
이게 아들이에요. 네, 아들이 김민준이니까.
타인의 행복을 위해 움직이는 아버지의 모습은 아들의 눈에 어떻게 비쳤을까?
뭐 아버지도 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잘하실까? 근데 재밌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색하지 않게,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신문을 드리는 모습이 되게 엄마 보는 것 같았습니다. 아, 아빠가 이 정도로 많이 바뀌셨구나, 달라지셨구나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나도 이렇게 계속 아버지처럼 하다 보면은 바뀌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아버지를 통해 신심을 배운 아들, 그리고 아들을 위해 더 열심히 활동하는 아버지. 신심으로 맺어진 부자의 연대는 강하다. 이번엔 막내 아들과 쇼핑에 나섰다. 유난히 아픈 손가락이었던 막내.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사춘기를 심하게 겪었고 지구부장 부부는 학교와 경찰서를 수시로 드나들었다. 부자 사이엔 감정의 골만 점점 깊어졌다. 변화는 역시 신심으로 시작됐다. 지구부장이 먼저 혼내는 아버지에서 격려하는 아버지로 바뀌자 아들도 변화로 응답했다.
신심으로 바라보니까 애들이 좋아 보이고 내가 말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가 존중을 하는 그렇게 대화를 하니까 애들이 가까워지더라고요, 저한테.
옛날엔 무뚝뚝하시고 다혈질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장난도 걸어주시고 많이 말도 걸어주시고 많이 저한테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신심하면서 인간혁명하시면서 많이 차분해지신 것 같아요.
아들에 대한 마음이 바뀌니 함께 방황하던 막내 아들의 친구들이 눈에 들어왔다. 친구들도 따뜻한 관심을 보내주는 지구부장에게 서서히 마음을 열었다. 그렇게 하나둘 입회하며 학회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은 막내 친구들. 참석은 물론 식순까지 맡으면서 좌담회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
항상 자상하시고 뭐 사소한 일이 있더라도 이제 자기 일처럼 막 자기 자식 일처럼 이제 챙겨주시고, 네, 그냥 한없이 자상한 아버지 모습으로 맞아주시고 그러셨어요.
지구부장의 활동은 이제 조직 내 청년부로 확대되고 있다. 내년 5월 3일까지 청년 육성 책임자로서 결의를 다지고 있는 김진화 지구부장. 그 열정이 지금 환하게 빛나고 있다.
장년은 모두 저마다 풍선에 단련된 얼굴을 지니고 있다. 그러나 그 얼굴이 자아내는 위엄은 으스대는 것과는 다르다. 까다롭게 굴거나 거드름 피우지 말고 주위 사람을 배려하고 말을 걸며 어떻게든 손을 내밀어야 한다. 그 성실한 행동이 일가화락, 나아가 지역 광포를 위한 확실한 초석이 된다. 일가화락을 구축하는 요체는 작은 배려라는 스승의 지침대로 일가화락도 후계 육성도 나의 작은 인간혁명에서 이루어진다. 내가 만드는 2020년의 빛나는 승리, 그 영광을 향해 모두가 뛰고 있다.